하나. 먼저 자, 우리가 x 세제곱은 1짜리입니다. 가볼게요. x 세제곱은 1. 자, 여러분 이렇게 세근이 뭐라 그랬어? 1. 오메가, 오메가 바다라고 했었고요. 당연히 우리가 x제곱 요거 인수분해하는 거죠. 요놈의 두 허근이 뭐예요? 설명을 충분하게 했고 따로 영상도 찍어서 올렸습니다. 여기서부터 뭐 하는 거다? 이제부터 출발한다라고 그랬습니다. 첫 번째, 당연히 오메가 세제곱은 얼마입니까? 1. 물론 오메가 바의 세제곱도 얼마예요?
1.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니까. 자, 두 번째, 공간이 없으니까 여기다 하자. 자, 두 허근의 합 여기서 가는 겁니다. 아, 쏘리. 순서 맞춰줄게. 영상 찍어놓은 거랑 그대로. 다음 여기다 집어넣으면 얘는 뭐가 돼? 오메가 제곱, 오메가 플러스 1은 0. 물론 오메가 바의 제곱, 오메가 플러스 1은 0. 하는 방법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억지 외우시는 거 아니에요. 연습시켰잖아. 그지?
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 두 허근의 합은 얼마야? 마이너스 a분의 b. 곱은 얼마예요? 1. 맞아? 자, 세 번째입니다. 자, 여기를 x로 나누죠. 맞아?
네.
1이 넘어가죠. 맞아? 요 자리 뭘로?
500.
그렇지, 오메가 넣는 거죠. 그 다음에 물론 오메가 바 플러스 오메가 바분의 1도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외우는 게 아니고 7가지가 어떻게 나오는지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맞습니까? 물론 내가 지금 1번, 2번 이렇게 해서 했으니까 6번까지 나올려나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뭐가 있습니까? 이렇게 돼 있죠? 여기서 하는 거죠. 오메가 제곱, 오메가 제곱은 오메가 바가 있었습니다. 물론 양변에 바를 씌우게 되면 오메가 바 제곱은 오메가도 물론 동일해요. 근데 요건 뺄게요. 왜냐면 요게 더 익숙할 거니까. 얘는 어떻게 나왔죠? 여기에서 양변을 오메가로 나누죠. 여기에서 양변을 뭘로 나눠? 오메가, 아니 오메가로 나눈다 그냥. 그러니까 똑같죠? 그러니까 이렇게 두 개 똑같습니다. 그 상태에서 양변에 바바를 씌우게 되면 오메가 바의 제곱은 오메가랑 동일하다. 맞아? 그러니까 이거 다 쓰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하나만 쓰는 거예요. 그래서. 자, 다섯 번째입니다. 어디로 가냐? 여기입니다. 자, 근의 공식. 여기서 갑니다. 근의 공식. 이거 두 허근이니까. 그러면 x는 하고 그냥 쓸게. X는 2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돼서 요 부호 신경 쓰지 말고 2, 1, 3 복소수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시험지에서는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오메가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어쨌든 여기가 둘 다 나오든 하나만 나오든 신경 쓰지 말고 걔가 나오게 되면 아, 여기에서 나왔구나라는 거 꼭 기억을 해줘야 돼요. 알겠니? 무슨 말인지? 그 영상 찍을 때 내가 오메가로 바꿨는데 지금 그냥 이렇게 쓸게. 됐습니까? 여섯 번째, 주기라고 했죠. 주기가 얼마란 얘기야? 주기가 3은 정확히 말씀드리면 이미 여기서 끝난 거예요. 왜냐면 이게 얼마니까 오메가 제곱, 오메가 1, 그 다음에 그쵸? 여기는 오메가 세제곱과 동일하거든요. 그러니까 순서 바꿔서 3의 1. 그쵸? 연속된 어떤 이러한 값을 가져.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냥 자연수라고 하는 게 더 편하겠죠. 그런 값을 갖게 되면 뭐가 된다? 쉽게 이렇게 0이 된다는 거예요. 이미 주기가. 그래서 얘를 좀 우리가 들어놓은 거죠. 이렇게. 가능해? 자, 요거니까 얘 보자마자 여기가 딱 보이셔야 됩니다. 맞습니까? 그럼 여기를 보자. 얘들아, 여기 딱 보니까 여기는 오메가 제곱 그냥 쓰고요. 여기를 냅두고요. 여기를 보니까 오메가 플러스 1은 얘가 넘어가면 좋겠는데? 그럼 뭐가 돼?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 되겠죠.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괜찮아? 약분하면 얼마? 마일, 마일, 마이. 끝. 자, 이거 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자, 우리는 다 배웠으니까 바로 간다. 자, 오메가 세제곱, 야, 얘는 보자마자 여기 있잖아요. 아, x 세제곱은 1이니까 오메가 세제곱이 1이란 말과 동일한 거야? 그럼 주기를 써먹으란 얘기야. 자, 연속된 거야? 연속된 자연수인가요? 3개, 0. 여긴 없네요. 일단 냅두세요. 잠깐만, 이거 뒤에서부터 해도 돼요? 관계없어요, 이거는. 얘가 이렇게 됐다는 얘기는 결국 얘는 0이니까 뭐가 남아? 오메가 98하고 오메가 97만 남는데, 오메가 98은 얼마입니까?
오메가
오메가 세제곱에 32 하면 오메가 제곱이 되겠고, 맞아요? 얘는 당연히 오메가 세제곱이 얼마? 32제곱에 오메가예요. 그 원칙으로 하면 여기 있는 것도 다 이렇게 바꿔줘야 되는데 그렇게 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안 한 것 뿐이에요. 주기를 알고 있으니까. 그럼 얘는 얼마? 1이니까 오메가 제곱이고 얘도 1이니까 오메가가 나와. 괜찮아? 여기 있네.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니까 1만 넘어가면 얼마예요? 정답 몇 번? 이렇게. 자, 세제곱까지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갑니다. x 세제곱은 얼마? 마이너스 요놈의 세근을 우리가 당연히 마이너스 하나와 오메가와 오메가 바. 마이너스 1 정도 눈에 보이죠? 얘가 나왔으니까 요거 인수분해해서 정리해주면 여기 나오겠고요. 요놈의 두 허근이 뭐다?
네, 오메가 바가 됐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번 더 정리해드리고 다음부터는 이제 이런 거 없어요. 예, 그냥 하나만 가지고 너무 오래 하면 안 되니까. 자, 첫 번째부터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당연히 근이니까 오메가 세제곱은 얼마? 물론 오메가 바의 세제곱도 얼마? 자, 이번에 여기다 집어넣습니다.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1은 얼마? 당연히 오메가 바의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바 플러스 1도 0이겠죠. 그래서 요 두 개는 잘 안 쓰는 거예요. 어차피 오메가 자리에 오메가 바가 들어갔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알겠니? 두 번째입니다. 근과 계수와의 관계입니다. 불러보세요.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는 얼마? 1. 오메가 오메가 바는 얼마? 1. 자, 세 번째입니다. 자, 여기다가 마찬가지로 양변을 x로 나눠주시고요. 또 넘어가 주시고요. 요 자리에 오메가를 쓰게 되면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분의 1은 1 되겠고요. 당연히 오메가 바도 같은 원리겠죠. 집어넣으면. 됐습니까? 네 번째입니다. 이렇게. 자, 여기에서 또 갑니다. 자, 요놈에서 양변을 오메가로 나누게 되면 오메가 제곱은 마이너스 오메가분의 1. 여기에서 양변을 오메가 나누게 되면 맞아요. 양변 마이너스 곱합니다. 똑같나요? 좌변끼리 똑같으면 되겠네요. 오메가 제곱은 마이너스 오메가 바가 되겠습니다. 됐냐? 다섯 번째 근의 공식 여기서 하면 되겠네요. 2a분의 다시 x라고 쓰겠습니다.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그래서 아까는 세제곱은 1이었을 때는 얘가 마이너스고 플러스니까 그래서 부호 신경 쓰지 말고 외우기 좋게 2, 1, 3 복소수다. 됐습니까? 그 다음 여기 주기가 얼마다? 주기가 제가 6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됐나요? 주기가 6입니다. 한번 써볼까요? 1, 2, 3, 4, 5, 6. 연속된 6개면 되겠습니다. 자, 얘는 오메가, 오메가 제곱이고 얘는 얼마? 마이너스 1. 얘는 오메가 세제곱 곱하기 오메가예요. 오메가 세제곱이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오메가. 얘는 오메가 세제곱 곱하기 오메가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얘는 오메가 세제곱의 제곱이니까 1, 0, 0, 0. 그래서 주기가 0이란 얘기예요. 연속된 6개 합은 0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걸 다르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 영상에서 안 찍었는데 양변을 제곱을 하는 거예요. 양변 여기에서 여러분들 x 세제곱은 마이너스 1에서 항상 우리는 마이너스보다 플러스로 만드는 게 좋아요. 양변 제곱하면 얼마예요? 그래서 주기가 6입니다. X 세제곱은 1이었으니까 항상 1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주기가 6이다라는 것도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됐냐?
자, 요거의 한 근은 오메가다로 했을 때 얘를 한번 해달라 그랬습니다. 먼저 첫 번째, 오메가 6제곱은 오메가 세제곱의 제곱. 한번 쓸까요? 써 말어.
아니요.
오케이. 그럼 1. 오메가 5의 제곱은 오메가 세제곱 마이너스 2죠? 곱하기 오메가 제곱. 맞아? 오메가 4제곱은 오메가 세제곱 곱하기 오메가 얼마? 마이너스 오메가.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네요. 플러스. 오메가 세제곱은 다시 얼마? 마이너스 1. 얘는 그대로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오메가 빼기 1 이렇게 됩니다. 일단은. 맞습니까? 자, 정리를 좀 해볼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2 오메가 제곱에다가 요거 하면 2 오메가에다가 마이너스 1까지 됩니다. 됐지? 그런데 여기는 뭐냐면 지금 요렇게 돼 있어요. 오메가의 제곱이 아니라 오메가 1차입니다. 그 뜻은 여기서 오메가 제곱이 얼마예요? 여기서 오메가 제곱이 얼마 넘어가면?
오메가 마이너스 1.
오메가 마이너스
이거 집어넣으라고? 바로 할게. 오메가 제곱인데 마이너스 2배 해달래. 얼마야?
마이너스 2
2 오메가 플러스 2가 되겠죠. 계산하면 얼마? 1 나오겠네요. 따라서 1이란 얘기는 A가 얼마란 얘기야?
0.
B가 얼마, 뭐라고? A가 1이죠?
A가 1.
네, 누구야? A가 이제 B가 얼마야? 더하면 얼마야?
1.
자, 얘들아, 얘를 보자마자 뭐가 보여? 2, 1, 3 복소수 보여? 빨리 이쪽이야.
네.
그러니까 여기서 제일 중요한 위치가 뭐냐? 얘. 이거 보고 하는 거야. 그러면 얘가 뭐가 된다는 거야? 요걸로 할까?
X가 마이너스.
얘가 마이너스 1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쵸.
요 부호가 반대예요.
B가
이유는 여기서 근의 공식하면 마이너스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얘를 보자마자 여러분들이 요 놈을 보자마자 얘를 딱 보고 나서 오메가 세제곱은 얼마다?
마이너스.
그치, 마이너스 1이고 보자마자 여기까지 자동이에요.
그냥 저는
그래서 요것도 여러분들이 부호가 같이 따라가는 거예요. 여기 요 부호가 이렇게 같이 따라가잖아요. 이렇게 같이 따라간다고. 됐냐? 그래서 지금은 외울 필요는 없어요. 알겠지? 그럼 모르면 어떻게 하냐? 일일이 만들어야 되는데 굳이 안 하겠습니다. 그 의미가 별로 없어서. 됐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바로 간다. 자, 여기 나와 있는 1 플러스 오메가다 라고 돼 있고 여기는 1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다 이렇게 돼 있네. 그지? 맞냐? 그럼 봐봐. 여러분들 여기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여기서 자, 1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만들 수 있어 없어? 1 플러스 오메가 만들 수 있어 없어? 그러면
있어요.
있어요.
1 플러스 오메가 제곱을 어떻게 만들어? 1 빼기 오메가로 돼 있는데 만들어 못 만들어?
못 만들어요.
못 만들잖아. 그지? 그 뜻은 여기 있는 걸 두 가지 통분하는 방법이 있고요, 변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알겠니 무슨 말인지? 그 니네한테 제일 쉬운 게 뭘까? 통분하는 거겠고요. 변형하는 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첫 번째, 통분은 그냥 해볼게요. 무식하게. 그래서 1 플러스 얼마야? 오메가 두 가지 해드릴게요. 됐냐? 크로스 이렇게 하면 얼마예요? 오메가에 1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에 1 플러스 오메가. 비교 좀 해주려고요. 둘 다 한번 해드릴게요. 얘는 전개하면 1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에 쓰지 말고 오메가 얼마? 세제곱이 됩니다. 됐습니까? 여기는요. 오메가에 마이너스 오메가의 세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세제곱 이렇게 됩니다. 괜찮나요? 여기를 딱 봤더니 얘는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고요. 플러스 오메가고요. 자, 오메가 세제곱이 얼마예요? 마이너스 1이죠? 그러니까 얘는 얼마? 플러스 2가 나오겠고요. 여기는요. 얘부터 쓸까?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고요. 그지? 여기 플러스 얼마? 오메가고요. 오메가 세제곱이 얼마니까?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 하면 얼마예요? 2가 됩니다. 똑같네요. 얼마입니까? 1. 일단 이렇게. 자, x세제곱은 마이너스 1의 한 허근을 오메가다라고 했었을 때 옳은 것만 있는 그대로 고르자. 먼저 첫 번째 맞습니까? 맞고요. 두 번째 맞아요? 감사합니다. 다 써있네요. 자, 세 번째입니다. 어허, 오메가 5의 제곱은 오메가 세제곱, 오메가 제곱. 얼마? 마이너스 오메가, 아, 잠깐만. 이거 밑에다 쓸까? 안 보일 수 있네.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오메가 4제곱은 오메가 셋 하나. 셋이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오메가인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플러스. 맞아요? 근데 여기입니다. 여기 보시면 요 두 놈을 넘기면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잖아. 얼마 남아? 1 남죠? 맞아? 됐냐? 아, 미안하다. 야. 힘들게 얘기했다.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요, 그냥. 그거 얼마예요? 0이지? 네, 미안해. 예, 말을 좀 어렵게 했네. 얘는 틀리네요. 얘는요, 딱 봐도 뭐예요, 이거? 이거 맞네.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면 얘가 나오네요. 그죠? 예. 자, 오메가, 2019입니다. 우와, 2019. 그럼 오메가의 2019는 오메가 세제곱에 얼마지, 그거? 3, 6, 18, 3, 7, 21, 3, 3은 9. 그럼 마이너스를 673이니까 얼마예요? 그럼 당연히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답은 마이너스 2가 돼야 돼서 틀렸네요. 맞습니까? 다음에 자, 비읍입니다. 얘들아, 비읍을 봤더니 뭐가 많죠? 네, 맞습니다. 이게 뭔가 규칙이 있을 거예요. 그지? 그래서 1 마이너스 오메가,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셋, 넷, 다섯 이렇게 하겠습니다. 됐냐? 앞에서부터 그냥 끊어봤습니다. 됐냐?
얘 봤더니 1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뭐야? 다시 1 마이너스 오메가 오메가 제곱 맞아요?
네.
얘 얼마예요? 0. 다음 얘도 한번 가봐야 되겠네. 얘는 뭐가 되냐면 오메가 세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1 마이너스 오메가 얘 뭐가 돼요? 오메가 똑같네요. 아, 요놈의 주기는 3으로 나오네요. 이 경우에는. 우리가 주기가 6인 거는 다 더하기로 돼 있을 때가 6입니다. 맞습니까? 이건 변형된 거네요. 다 0이네요. 그 총 몇 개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100개가 있죠. 총 몇 개? 99개 아니면 100개예요. 그럼 100이라는 놈을 주기가 3이니까 3으로 우리가 하면 얼마?
1
그 1이란 얘기입니다. 그럼 니네 배웠지? 주기가 어차피 3이므로 뒤에서부터 끊어도 돼요? 그 뒤에서부터 끊으면 하나가 남는다는 얘기는 맨 앞에 뭐가 남아? 하나가 남으니까 바로 1. 그렇게 하면 조금 더 쉽긴 하겠네. 얘들아, 얘를 보니까 얘 x세제곱은 얼마예요?
마이너스 1.
그러면 얘가 인수분해했다고 치고 자동으로 보이십니까?
네.
여기 있는 거네요, 그대로. 맞냐? 오케이. 그럼 요건 지울게. 이제 옆에 써놨으니까 찾았다.
네.
자, 먼저 첫 번째입니다. 우리가 분자부터 한번 가보죠. 좀 지저분하네요. 예, 분자. 다시 바꿔. 2 오메가 빼기 3이고요. 2 오메가 바 그냥 쓸게요. 이렇게.
아,
이렇게. 근과 계수관계 그냥 이용해서 답을 구하겠습니다. 그게 좀 제일 깔끔해 보이네. 맞아? 그 전개해봐. 이거 얼마? 4 오메가 오메가 바 마이너스 6 오메가 마이너스 6 오메가 바. 이렇게. 가능해?
네.
그러면 얘가 얼마냐면 여기 써 다 해놨어요. 미리 해놨으니까 너무 좋다. 요 같이 외워야 되겠네. 얘가 얼마예요? 1이니까 얼마예요? 4. 얘는 1이니까 얼마예요? 마이너스 플러스 9 얼마예요? 그러면? 아, 6이라고? 7이죠, 7. 됐냐? 자, 분모는 얼마예요? 분모. 다시 가볼게요. 분모 얼마? 오메가 플러스 1에 오메가 바 플러스 1 맞습니까?
네.
전개해봐.
오메가
오메가 바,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 플러스 1. 괜찮을까? 자, 계산 얼마? 1, 1, 1 얼마?
3
끝났네요. 답은 3분의 7. 그러면 끝났겠다.
5
여기 딱 보니까 너무 thank you thank you. X 세제곱이 1이 딱 보이는 순간 여러분들은 모두 같이 보입니까? 인수분해했다고 치고요. 맞나요? 간단하게 몇 개만 한번 적어볼까요? 오메가 세제곱 얼마게? 1. 여기다 오메가 집어넣으면 근과 계수관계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는 오메가 오메가 바는 뭐 등등등 뭐 이렇게 있겠죠. 자, 그럼 여기서 보겠습니다. 먼저 FN이 이거다라고 문제 출제자가 정의를 줬네요. 그러니까 F1은 얼마일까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 개가 있다는 얘기는 반드시 규칙이 존재한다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지? 1 집어넣으면 얼마죠? 그렇지, 오메가 세제곱이죠. 물론 얼마? 1이겠지만. 2 집어넣으면 얼마예요? 오메가. 얘는 오메가 세제곱 곱하기 오메가 제곱이니까 그냥 뭐예요? 이렇게. 그럼 F3은 얼마예요? 오메가 얼마? 3 집어넣으면 7이잖아, 그지? 맞아? 그럼 얘는 오메가 세제곱의 제곱이니까 얼마? 오메가 나옵니다. 맞냐? 지금 10개밖에 없지만 조금 더 해볼게요. 6개는 해봐야 돼요. 4면 얼마? 4면 오메가 9 얼마? 1. 5는 얼마예요? 오메가. 그 얘는 오메가 세제곱의 제곱에 오메가 제곱이니까 얼마? 지금 반복되는 게 보이시죠? 이왕 한 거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6이면 13이 돼서 오메가 세제곱에 4제곱에 오메가니까 얼마? 어때요? 요 세 개를 더하면 1, 그렇죠.
반복이 되군요.
오메가 제곱 오메가니까 이 값이 결국 얼마라는 거야?
0이 되군요.
아, 이거 주기가 얼마다?
3이다.
3이면 이왕이면 앞에서 하는 것보다 뒤에가 더 좋겠죠?
F 73개 나온다.
총 10개니까 10개라는 놈은 3이 모두 그죠?
3, 3, 1, 9.
3번에다가 하나니까 얘는 결국 뭐랑 동일하다?
한 개가 나온다. 나오죠.
F1과 동일하다. F1이 얼마니까? 1이니까.
오케이.